어, 저 사람 뭐지? 하고 쳐다보게 하는 그런 오묘한 향기?
어.
이천이십이 년 여성 향수 베스트로 이 향을 꼽은 거야.
어.
향기가 진짜 오래가. 삼십 시간도 가는 것 같아. 어, 어디서 좋은 냄새를 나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야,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코 박고 있, 코 박고 있고 싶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 파우치를 터는 게 아니라 인생 향수를 털어보려고 이렇게 친구의 인생 향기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친구가 좋아하는 향기는 어떤 계열인지 먼저 소개를 들어보고 나서 인생 향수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머스크 계열의 베이비 파우더인데 너무 평, 그런 뻔한 베이비 파우더가 아닌,
너무 답답하지 않은 베이비 파우더요?
네, 파우더리한 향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랑 좋아하는 향수 계열이 조금 비슷한 친구인데, 그럼 바로 첫 번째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인생 향수 먼저 세팅해주세요.
제가 이름을 몰라서 읽으면서 해도 되죠?
어, 본인 거 아니죠?
<laughs> 제가 맞아요.
<laughs> 엄청 거 같은데.
제가 맞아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인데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Pure Musk For Her Eau de Parfum입니다.
어, 어, 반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 그래!
<laughs>
<laughs> 하얀 색깔 꽃이 생각나는 플로럴 머스크 계열인데 되게 뽀얀 드레스를 입은 여자한테 날 것 같은,
약간 그 드레스가 엄청 화려한 드레스가 아니라 약간 수수한 드레스.
어, 실크 드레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그 봄에 꽃 사이에서 웨딩 사진 찍는 신부들 있잖아. 딱 그런 신부한테서 날 것 같은 향기야.
오! 근데 이게 마냥 가볍지만은 않아요. 제가 원래 사고 싶었던 건 이거 말고 다른 시리즈였는데 로즈를 구매하러 갔다가 없어서 이거를 냄새를 맡았는데 집에 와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응.
올리브영 갔다 왔더니 생각이 나서 안 되겠다 하고 사고 바로 그 다음날 엄청 할인을 했나?
응.
그래서 <laughs> 마음이 찢어졌지만 <clears throat>
<laughs> 나도 이걸 어떻게 아냐면 올리브영 향수 항상 맡으러 가는데 이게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처음 보는 거여서 딱 뿌렸는데 처음에 뿌렸을 땐 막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맞아.
근데 집에 갔는데 이 향기가 계속 나고 옷에서 나기도 하는데 머리카락에서 엄청 나는 거야.
집에 가면은 맞아. 머리카락에서 진짜 잘 나.
이상하게 머리를 계속 이렇게 찰랑찰랑 거릴 때마다 향기가 하루 종일 가고 그 다음날까지 나가지고 이거를 진짜 사야겠다라고 했는데 너가 한 이 주일 뒤엔가 그때 이걸 산다고 나한테 말했었어.
음. 맞아. 그리고 이 향수의 장점. 어떤 거랑 레이어링을 해도 냄새가 다 좋아져. 그러니까 좀, 아, 너무 뻔한 향인데 하, 하거나 아니면 머스크 향이 좀 부족한데 하는 향들이랑 조합을 하면은 장점을 극대화시켜줘.
음.
그래서 어디든지 다 섞어서 쓸 수가 있어.
음.
아주 가벼운 머스크 향은 아, 아니기 때문에 이십 대 중반에게 베스트.
음.
아까 말했다시피 레이어드, 레이어링을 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향수 트렌드에 <laughs> 레이어드가 있어요, 키워드가.
음. <laughs> 아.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향을 가지고 싶다 하면은 평소에 쓰는 향수에 이거 하나를 싹 같이 레이어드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게 제일 좋다.
음. 음.
무난템이다.
음. 오케이, 좋아. 다음 향수도 추천해주세요.
다음 향수는 이 향수랑 아주 찰떡궁합인 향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laughs> 가고 두 번째 향수인데 더블유 나인틴 미드나잇. 얘는 너도 가지고 있잖아. 내가 너를 따라보고.
아, 이게 우리 집에 이 향수 시딩이 왔었는데 집에 같이 있었어가지고 어, 향수 왔네? 하고 딱 맡아봤는데 이제 둘 다 맡아보자마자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대체 뭐냐고 해서 그 다음날 바로 따라 산 향수.
음, 맞아. 근데 진짜 특이한 게 내가 원래 남자 향수를 내가 뿌리는 거를 좋아하지 않거든?
나도야.
따라하지 마. <laughs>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 뒤에 묘한 향이 있어.
<laughs> 음. 음. 처음엔 좀 맡았을 때는 나는 되게 무겁고 너무 남자 향수라고 생각을 했거든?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잔향이 좋아가지고 빠진 거잖아.
맞아. 처음에는 어, 뭐야 남자 스킨향? 이러는데 그게 싹 걷히고 그 뒤에 되게 따뜻한 진짜 살냄새인데 머스크인데 하, 설명이 어려워.
어, 맞아. 따뜻한 향.
되게 오묘한 향이 나.
<laughs> 그리고 지속력이 좋아.
너무 좋아. 이게 살에 뿌리면 내가 뿌렸는데도 잘 안 나는 향 같은 좀 그런 느낌? 옷에 뿌리면은 삼 일이 지나도 그 옷 다시 입으려고 딱 꺼내면 그 패딩에서 이 냄새가 나.
음, 추천해. 어.
그래가지고 얘를 옷을 입기 전에 살에다가 얘를 먼저 뿌리고 옷을 다 입고 패딩 위에다 얘를 뿌려주고 나가면 그 두 개가 이렇게 같이 풍기면서 더 좋은 거지.
음. 음. 음.
얘가 밖에서 날 때 향이 진짜 좋아서 가, 가장 외부에 뿌려.
맞아.
크게 크게 뿌려주는 편인 것 같아. 얘는 좀 코트를 입은 날 어, 맞아.
모헤어 니트 약간 그런 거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정장틱한데도 잘 어울리지만 어, 저 사람 뭐지? 하고 쳐다보게 하는 그런 오묘한 향기?
어. 근데 향기가 무겁다 보니까 겨울 말고 쓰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
어, 겨울이 제일 좋은 것 같고
음, 완전 여자랑 남자 둘 다 쓰기 좋은 향이어서 진짜 강추야.
남자가 이거 쓰잖아? 그러면 그냥 쓰러질 것 같아.
<laughs> 기절이야.
<laughs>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오르페옹에 조금 더 바닐라 라떼 같은 느낌이 더해진 느낌이어서 난 오르페옹도 좋아하고 요것도 비슷한 계열이어서 좋은 것 같아.
음, 정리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하, 진짜 추억의 향수 아닌가요?
<laughs>
<laughs> 우리 같이 대학교 다니면서 랄라블라에서 밥약하기 전에 들어가서 미친 듯이 한 삼십 번 뿌리고 나오는 바로 그 전설의 향인데 아직도 좋아서 진짜 만만하고 근데 이제 점점 안 만만해지는 나이대가 다가오고 있는 거.
음. 음. <laughs> 음, 맞아. 음. 진짜 가장 만만한 향수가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약간 서른세 살 넘어가면 쓰기 좀 힘들다.
<laughs> 구체적으로 서른세 살인 이유가 있어?
아, 서른세 살까지는 써도 될 것 같은데 그 이상으로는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이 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어린 느낌?
아, 맞아. 내가 베이비 파우더를 좋아하는데 너무 그런 어린 베이비 파우더를 진짜 안 좋아해서 얘는 좀 경계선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어, 맞아.
음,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아니, 그 혼자 감상하지 말고 설명을 해달라고.
<laughs> 이게 처음에는 베이비 파우더 향이 전혀 아니고 꽃, 진짜 말 그대로 꽃 비누 같은 냄새?
음, 맞아. 음, 음.
이십 대 초반 여자 향수의 정석. 안 어울릴 수가 없고 이거를 싫어하는 남자는 있을 수가 없어.
어.
단점은 너무 흔해.
정말 너무 흔해. 한 대학생 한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는 이 향이 나는 것 같아.
가지고, 어, 너도 가지고 있고 나도 가지고 있고.
음. 음. 흔한 만큼 머스크 향기가 너무 좋고 진하지가 않잖아, 머스크 향기가.
실, 어, 진하지가 않아. 많이, 음, 진짜 꽃비누 그 자체, 이 색깔을 보고 떠올리는 향이 바로 그 향이다.
부드러워 좀. 핑크 색깔 꽃잎으로 만들어진 그 녹, 손에다 놓으면 녹는 비누 있잖아.
음. 어.
그런 향기야.
그래서 학생이랑 대학생 일, 이 학년들한테 진짜 강추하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나는 이 향이 너무너무 좋다 할 것 같아.
음, 음, 맞아.
누구나 이 향을 맡으면은.
사계절 내내 추천하기도 좋아.
근데 특히 추천하는 건 봄?
봄 햇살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진짜 너무 대학생 생각나.
그러게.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거 올리브영에서도 살 수 있잖아.
그치. 갑자기 머릿속으로 향수 타이어보다 싸다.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다음은
다음은 두 번째로 또 이십 대 초반에 추천하는 향 연달아서 해볼게.
이게 요즘 올리브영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향수잖아.
얘는 진짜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얘랑은 달라. 얘는 아까 전에 완전 꽃비누라고 한마디로 정의했잖아. 근데 얘는 비누향은 아니고 처음에 좀 약간 시원한 여자 향수 냄새가 나.
음, 음. 어, 첫 향기가 좀 시원해.
꼭 날아가면은 핑크 색깔 꽃일 것 같은 냄새인데 정말 가벼워.
음.
한없이 가벼워.
어, 맞아. 가벼운 향이야.
그래서 거의 다 써가는.
근데 약간 나는 요거 향기 맡고 나서 뭔가 바디미스트랑 향수가 섞인 느낌이랄까? 좀 많이 가벼워서.
아, 어.
음.
여름에 진짜 좀 봄, 여름에 잘 쓸 것 같은 향?
마크 제이콥스 향수 중에 약간 이렇게 시원한 향 있는데 그 향수에다가 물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타가지고 완전 묽어진 느낌이야. <laughs> 뭔 말해? 그러니까 엄청 연하고
여성스러운데 fresh한 향?
근데 되게 가볍다 보니까 난 입문 향수를 추천하고 싶어.
어, 어, 진짜. 내가 무슨 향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
어.
나한테 무슨 향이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원피스 이런 걸 좋아한다.
어, 맞아.
그러면은 추천하는 향인 것 같아. 아니면 청바지. 근데 옷이 좀 가벼워야 잘 어울릴 향이야.
음, 맞아.
화창한 봄 날씨에 그늘 아래서 걷, 걷는 느낌이야.
어, 맞아.
그치? 이게 좀 시원한 향도 있어서 그늘 아래에 있는 느낌이야.
오. 어.
너무 달달하진 않거든.
음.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
어, 좋아.
제일 최근에 구매한 자말론. 자라랑 조말론의 향수 조향사님께서 협업을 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음. 음.
근데 이게 한 일 년 전에 나왔을 거야.
난 진짜 몰랐어, 근데.
그래가지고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케이스가 엄청 예쁘더라고.
맞아, 진짜 예쁘지? 이 향의 이미지에 어울리는 색깔을 선정을 해가지고 박스를 만드신 것 같더라고.
음, 잘 어울려, 근데 다.
맞아, 이 향이랑 색깔이랑 진짜 잘 어울려.
어.
각각 맡아보. 너가 제일 좋아하는 향부터 맡아볼까?
음. 이 세 개 중에 나는 도쿄향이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실 내가 도쿄향을 좋아했던 이유가 뭐냐면 너가 이거 시향지를 우리 집에 가져왔는데 그 시향지 놓고 갔잖아.
맞아. <laughs> 맞아.
근데 시향지 놓고 갔는데 진짜 그 냄새가 우리 집에서 하루 종일 났어.
<laughs>
그래서 내가 계속 너 때문에 이 향기 너무 많이 난다고 사고 싶다고 사고 싶다고 했잖아.
맞아. 난 머리 아프다는 줄 알았잖아. 진짜 냄새를 그냥 맡아도 좋은데 확실히 바르는 것보단 뿌리는 향수가 더 추천하기는 하는데
음, 이거는 지금 용량이 작은데 롤온 향수지.
어, 난 여러 개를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롤온으로 구매를 했는데 피부에 발랐을 때 냄새가 진짜 좋아져.
음.
첫 향은 백합 같은 냄새? 목련, 백합 이런 종류의 큰 흰색 꽃 같은 느낌이야.
음, 음. 어, 내가 백합 향기를 딱 좋아해서 맡자마자 내 거다.
어, 넌 진짜. 그리고 되게 우아해.
맞아.
우아하고 깨끗한, 전반적으로 내가 깨끗한 향수를 좋아하는데 좀 다른 느낌의 깨끗함이야.
음.
목련나무 앞에 서 있는데 바람이 불어오는 그런 냄새야.
음. 어, 맞아. 딱 봄 날씨.
그리고 어 진짜 봄 날씨에 잘 어울리고 그리고 겨울에도 잘 어울려.
음. 맞아. 나는 겨울에 이런 깨끗한 향 뿌리는 거 좋아하거든.
겨울인데 꽃냄새 머스크 말고.
어, 머스크 말고. 이거 진짜 머스크 향기는 진짜 아니야.
어. 이게 아까 첫 향은 꽃향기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좀 그 꽃향기가 무겁게 가라앉고 되게 차분하고 우아한 향으로 바뀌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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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조금 무게감이 있는 향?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자기 살 향이랑 섞이면서 되게 고급져서 이거는 삼십 대에도 가능할 것 같은.
음. 어, 맞아. 난 솔직히 이거는 나이 상관 안 한다 생각해.
어, 진짜 나이 확실히 이거는 시간이 지나야 더 좋은 향이라서 자라에 가서 한번 발 이렇게 뿌려보고 그리고 집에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시간 갈수록 향이 바뀌어가지고. 음. 어, 맞아.
어, 내가 이 향수를 왜 구매했냐면 내가 좋아하는 향수 전문 유튜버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천이십이 년 여성 향수 베스트로 이 향을 꼽은 거야.
음, 음, 음.
근데 가격도 좀 괜찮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자라에 가도 자라 향수를 사야겠다 생각은 많이 안 해보잖아.
어, 음. 맞아.
너무 궁금해진 거지. 그래서 가서 막상 맡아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 이 향뿐만 아니라 거기서 소개한 거는 이 한 가지 향이었는데 나머지 다른 두 개의 향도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같이 구매를 하게 됐어.
음. 어, 음, 음,
모든 사람한테 추천하는 건 이거고
음. 너가 세 가지 중 하나만 사야 된다면?
나는 런던인 것 같아. 많이 호불호가 갈릴 향인데 얘는 이 패키징부터 알 수 있듯이 빨강색이 잘 어울리는 향이야.
음,
좀 내가 평소에 선택하지 않은 향인데 이 뒷향이 되게 톡 쏘는 향이 있거든?
음, 음, 음,
그때 같은 날에 이 향수를 시향을 하고 내가 막 쇼핑을 다녔어.
음, 음,
근데 어디서 되게 특이한 향이 계속 나는 거야. 그래서 어, 주위에 되게 좋은 향수를 뿌린 사람이 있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이거를 발라놨던, 그 뿌려놨던 시향지가 내 가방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 쇼핑백에서 계속 냄새가 나고 있었던 거야.
음, 어, 음. 아, 어,
근데 그게 되게 평소라면 안 좋아했을 향인데 되게 좋게 느껴지더라.
음,
거기서 설명에선 장미향수라고 하는데 너가 생각엔 어때?
음.
<laughs> 나는 전형적인 장미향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나도 전형적인 장미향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향기가 돼가는 것 같아.
어, 좀 말린 장미 같은 냄새?
약간 성숙한 장미? 어.
굉장히 성숙한 향이야.
음.
이거는 진짜 성숙해서 이십 대 초반은 안 돼. 그리고 좀 되게 검정 색깔 옷에 잘 어울, 코트 이런 거에 잘 어울리고.
음,
근데 또 강렬해, 향이. 진짜 강렬해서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나는 되게 오묘한 장미 향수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마음에 들었어.
어, 맞아. 음, 음. 음. 잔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계속 이렇게.
잔향이 좋아, 잔향이.
어.
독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특징이 조금 향이, 시간이 지나면 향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얘가 잔향이 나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게 좋았고 처음에 이제 시향을 해보고 산 게 그 두 가지였는데 또 이 서울이라는 <laughs> 향수가 있, 있더라고?
음. <laughs> 어,
이 서울은 진짜 특이해. 너가 아까 한 번도 안 맡아본 향이라고 했잖아.
맞아. 음, 음, 맞아.
진짜 도시에 있는 숲 같은 느낌?
그 숲만 있는 거 아니고 빌딩 많은데 그 사이에 있는 숲 그런 느낌이야.
어, 이 향수의 설명에서는 미모사 향이라고 하는데 우리 다 미모사 향이 어, 잘 몰라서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설명하기가 내가 아주 흔하게 맡았던 향수는 아닌 느낌?
음. 향을 잘 몰라. <laughs> 음. 음. 약간 처음엔 시트러스 향이나 약간 나무?
맞아.
그런 향기, 나뭇잎.
어, 처음에 좀 상큼하고 되게 시원해.
음. 음. 근데 그런 향이 있는데 점점 이것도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무거워지거든?
무거워지면서 따뜻해지고 약간 햇살 같은 느낌?
음.
그렇게 말해도 될까?
음. 음.
얘는 되게 귀여워, 향이.
오, 맞아.
귀여운데 서울이라서 정감이 가. <laughs> 일단 한국이잖아. 한국인의, 한국인 향이 있거든.
<laughs>
나는 이 향도 너무 좋아. 런던이랑 이것 중에 약간 고민이 돼.
근데 런던은 되게 강렬한 느낌이고 얘는 좀 여리여리한 느낌이어서 본인 이미지에 따라서 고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여리여리해서. 맞아. 봄에 진짜 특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정말 따뜻한 햇살 같은 향인 것 같아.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은 이거는 너무 갇혀입지 않을 때도 잘 어울리는 향인 것 같아.
음. 완전 데일리한 향이야.
어, 완전 데일리하고 진짜 무난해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향?
음, 맞아, 맞아.
얘가 인기가 진짜 진짜 많은 애라서 그 사이즈가 없더라고.
음, 재고도 거의 없지. 음.
그래서 자라 인터넷 그 홈페이지 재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음.
자기 집 근처에 있는 매장에 재고가 있는지 먼저 검색을 해보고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유명한 오일 향수인데 어, 한때 되게 유행을 했었는데 내가 그때 그냥 갑자기 누가 이 향수가 진짜 좋다라고 올린 거를 보고 파바박 하고 꽂혀가지고 바로 근처에 있는 롯데 이게 거의 그런 백화점에 가서 시향을 할 수 있더라고.
한때 이제 유튜브 난리 났었지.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laughs> 음. 어, 어.
백화점에 가가지고 시향을 했는데 괜찮은 거야.
음.
그래서 어, 어, 어떡하지? 근데 막 살 정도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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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좋긴 좋아. 고민하는데 옆에 있는 남자가 아, 나 이 밤쉘 쓰고 있다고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남자가 밤쉘을 쓴다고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구매를 하게 됐어.
그러네. 어.
이게 진짜 진짜 좋은 장점이 뭐냐면 향기가 진짜 오래가.
음.
삼십 시간도 가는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롤링을 해가지고 뭐 머리카락 끝에 바를 수가 있거든?
아, 어. 음.
그렇게 하면은 향이 어 좋은데 냄새가? <laughs> 어!
<laughs> 야, 갑자기?
이게 향이 진짜 오래가. 머리에서 나는 향이 정말 오래가고.
음. 근데 밤쉘 향이 어떤 향이야?
근데 이거 샴푸를 하고 머리를 감싸지.
어.
그다음 딱 풀고 드라이기를 막 하면 그 냄새가 막 나잖아.
풀었을 때?
그 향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뭔가 자연스러운 향이야. 약간은 시원하면서.
맞아. 근데 내가 이거를 바르고 나갔을 때 내가 있던 공간에 누가 들어와서 어? 어디서 좋은 냄새 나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응.
그 내가 어 그래? 이랬더니 어 원래는 썩은 냄새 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바, 이 밤쉘 때문인가?
음.
해가지고 좀 신기했었어.
근데 지금, 지금도 진짜 좋은 향기가 나.
그냥
향기는 좋은데 계속 막 맡으면 좀 멀미 날 것 같아. 약간 차량용 방향제 향기도 은근슬쩍 있는 것 같거든?
<gasps> 맞아. 이게 오일이라서 그런가 봐.
어, 어, 그니까. 그래서 뭔가 너무 많이 맡으면 나는 약간은 멀미 날 것 같아.
근데 얘가 원래 거기서 이 회사에서 어떻게 파냐면 얘하고 무슨 sea salt 이런 향이 있어.
음.
그거는 되게 시원한 향이거든?
음.
그거를 믹스해서 발랐을 때 그게 좋아.
중화시켜주는구나.
그게 더 좋았어.
음.
밤쉐를 구매한다면 일단 시향을 꼭 해보고 좀 귀찮지만 그날 구매하지 말고 좀 시간이 지나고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에 가면은 시솔트랑 같이 한번 시향해봐도 되냐고 했을 때 그 향이 더 좋으면은 두 개를 같이 사는 방법도 좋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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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좀 더 질리지 않고 오래 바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가지고 다니기도 좋잖아, 확실히. 어.
그치. 이게 진짜 장점이야. 엄청 튼튼해. 그리고 다음은 러쉬의 펜지입니다.
그니까. 음.
이거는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아, 러쉬 향수를 안 써봤었어.
음. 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때 너가 이 향 고르는 거 같이 고민해줬었잖아.
음. 음.
펜지가 되게 인기가 많길래 했는데 나는 되게 좋았어.
음.
아주 회사에서나 공부할 때나 리프레시 할 때 그냥 향수 뿌리지 말고 이거를 발라주면 내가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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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러쉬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향인데 러쉬 측에서는 좀 달달한 편인 것 같아.
음. 어, 맞아. 약간 더티랑 비교하면 더티는 좀 시원한데 그 더티에서 시원함이 빠지고 달달함이 더해진 느낌이지.
맞아, 맞아. 러쉬는 되게 러쉬 특유의 그 향이 있어서 향수로는 딱히 사고 싶었던 적이 없었거든?
음, 맞아. 음, 음, 음.
그런 스프레이도? 근데 이거를 쓰면서 오히려 러쉬라는 브랜드에 좀 관심이 생기게 됐어.
오.
누가 봐도 러쉬 향이기는 한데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향인 것 같아.
음,
호불호는 그렇게 많이 안 갈릴 것 같고 러쉬에 들어가면은 나는 그 달달한 향을 맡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냄새인 것 같아.
음, 음. 어. 이거는 어디다 발라, 너는?
나는 그냥 손목에다가도 바르고 목 뒤에다가도 바르는데 다른 사람이 느끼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음, 음. 음, 그치.
아무래도 고체.
근데 약간 본인 만족 느낌이 있지, 고체 향수는.
맞아, 맞아. 아, 내가 기분이 좋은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무래도 선물 받은 거다 보니까 아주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
맞아. 어, 맞아.
다른
뭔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막 핸드크림 이런 거보다는
맞아, 맞아, 맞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거야. <laughs> 맞아.
이제 러쉬는 향이 호불호가 갈리는 경우가 좀 많으니까 제일 무난한 거 고르면은 이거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특이한 점이 사람마다 향이 달라져.
음.
이거 진짜 신기해.
아, 약간 향기 입는 느낌이구나.
어, 아무래도 살에 막 문질러서 바르는 거잖아.
음,
나는 발랐을 때 이 펜지에서도 달달한 향이 많이 올라오는데 누구는 또 시원한 향이 올라오더라고, 친구는.
음, 음. 그럼 너도 이거 맨날 가지고 다녀?
가지고 다녀. 그래서 나는 얘는 진짜 파우치템으로 너무너무 추천해. 아, 다음은 바디템입니다. 이거는 모든 데 다 발라도 되는 그런 크림인데 이게 베이비 파우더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유튜버에서 진짜 진짜 유명한 크림인데 누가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와서 파는 그런 데서 샀었어.
음, 음, 음. 어, 어, 어.
근데 이게 이번에 올리브영 입점이 됐다고 해가지고 꼭 소개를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핸드크림도 되고 바디크림도 되고 다 발라도 돼.
음, 음, 음,
냄새는 전형적인 아기향인데 그런 머리 아픈 베이비 파우더 향은 아니고, 그리고 이게 진짜 장점이 흡수가 정말 빨리.
음,
그래가지고 나는 항상 겨울철에 바디로션을 바르면 끈끈해가지고 짜증이 나는 거야, 씻고 나서.
음, 음, 음,
근데 얘는 바디로션 바르고 조금만 뭐 해도 금방 다 흡수가 돼가지고 그냥 엄청 피부가 부들부들해지고 향만 되게 오래가.
음. 어, 어. 나는 맨 처음에 이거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니베아 파란통 로션 있거든? 되게 유명한 제품 있는데 그걸 한 개가 근데 거기서 좀 더 연해진 느낌?
아, 맞아, 맞아.
왜냐면 그건 좀 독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향기가 부드러운 느낌이더라고.
그건 그건 되게 꾸덕하고 그리고 끈끈하잖아.
맞아.
근데 얘는 안 끈끈하고 조금 더 내 살냄새인데 진짜 따뜻한 살냄새가 나.
응. 응. 맞아. 근데 이런 그 향수 뿌리는 것도 좋은데 이런 거 몸에다가 바르면은 그 위에 뭐 옷 입어도 거기다가도 스미기도 하고 아예 살냄새 나니까 좀 더 자연스럽지, 이런 거 바르는 게.
맞아, 맞아. 그치. 그리고 얘가 내가 지금 소개한 향수가 대부분 머스크 계열이었잖아.
응.
그러니까 얘를 발라주고 했을 때 그 부딪히는 게 없어.
응.
향기 나는 바디 로션들 많이 바르면 내가 다음날 향수를 뿌리면 그게 가끔 부딪힐까 봐 걱정될 때가 있거든?
응, 응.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얘는 거의 그럴 게 없어. 정말 자연스러운 살냄새 올려주는 그런 향이라서 아주 강추를 하고,
음. 어, 살냄, 이거 살냄새 진짜 좋다.
어, 진짜 살냄새 같은 냄새야. 그래서 어떤 향수랑도 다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
나 이거 흡수 진짜 빠르네. 완전 부드러워.
씻고 나서도 바르고 이 조그마한 통은 가지고 다녀, 항상.
핸드크림으로 바르는 거야, 그럼?
핸드크림으로 발라. 내가 끈끈한 걸 진짜 못 참아서 지금 보면 아예 안 끈끈하지, 너도.
음. 음, 지금 안 끈끈해, 발랐는데.
너무너무 좋아.
살냄새 좋아하고 자연스러운 냄새 좋아하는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
막 자기 살냄새에 빠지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니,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코 박고 있, 코 박고 있고 싶어.
음. 맞아. 그리고 살냄새 하니까 바로 이거.
음.
이거는 진짜 내가 언제부터 썼지? 처음에 이 비욘드 바디로션으로 접했었거든.
음, 음,
순한 바디로션을 찾다가 냄새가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어른이 돼서는 바디로션도 쓰고 바디 미스트까지 쓰는데, 이게 좋은 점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내가 끈끈한 걸 진짜 싫어한다 그랬잖아.
음. 맞아. 음.
그래서 씻고 크림 바르는 거를 잘 못하는데 얘는 여기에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씻고 나왔을 때 이거를 막 몸에 막 뿌려주고 이렇게 싹싹 비벼주면은 바로 흡수가 되고 이 향이 너무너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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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향인데?
얘는 파우더리 머스크의 정석인 것 같아.
비누향인데? 비누향인데 머스크한 비누향이야. 근데 비누향인데 그 흔한 비누향 말고 좀 좋은 비누 쓰는 곳에서 그런 날 것 같은 그런 향인데?
어. 어, 맞아, 맞아. 좀 비누 플러스 머스크 플러스 아기야. 아기도 꼭 있어야 돼.
어.
이거는 top note 뭐 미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 향이 다 전부인데 정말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자기 전에 얘를 발라주고 위에다 얘를 막 뿌려가지고 이렇게 비벼준다?
음. 음. 음.
그러면 거의 향수를 뿌린 것처럼 냄새에 파묻혀서 자면 진짜 힐링이야, 완전.
음. 그니까 이거 완전 자기 전에 뿌리기 좋은데? 잠뿌.
자, 어, 잠뿌야. 이거 완전 잠뿌.
<laughs> 근데 저녁에 이렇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굳이 향수 안 뿌려도 되겠는데? 진짜 자연스러운 향 원하면.
그치, 근, 어, 어, 어. 그냥 근데 살에서 좋은 냄새가 나.
어. 그, 근데 움직일 때 이렇게 좀 나는 거지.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치, 그치. 나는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걸 공병에다가 가지고 다닌 적도 있었어.
월, 어. 어.
이 비욘드만의 향이라서 꼭 시향을 해봤으면 좋겠어.
음. 맞아. 근데 나 이 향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좋아. 너무너무 좋아. 정말 깨끗한 사람이 한테 날 것 같은 냄새.
따뜻하고 깨끗하고 다정다감한 사람한테서 날 것 같은 향기랄까?
어, 완전 나다.
<laughs> 뭐?
이제 영상 끝낼 건데 혹시 못해서 아쉬운 말이나 꼭 하나는 샀으면 좋겠다 하는 거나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끝내셔도 됩니다.
이거를 보고 나랑 좀 맞는 것 같다 하면은 나는 이거 하나를 꼭 추천할게.
음. 음. 아, 나르시소?
어, 진짜 좋고 병에서 주는 느낌 그대로의 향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올리브영에서 시향할 수 있잖아.
어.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꼭꼭 가지고 있으면 어디에다가도 레이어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향수가 되지 않을까.
나는 이거.
이게 근데 진짜 다른 사람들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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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그치? 이거는 나한테서 나도 좋고 다른 사람한테서 나도 좋고 공간에서 나도 좋고 그냥 진짜 아무데나 뿌려도 다 좋은 향이야.
음, 맞아.
오늘 이렇게 본인의 향수 바리바리 싸들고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laughs> 다음에 공부 좀 더 해오시는 걸로 어, 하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아니에요. 좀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서. <laughs> 어렵네요.
모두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
<laughs> 아니, 너 뭐 웃겨야 되는 강박관념 있어? <laughs> 누가 이거를 웃기려고 찍어.